자, 해금소리 참 매력적이죠? 네. 두 줄이라는 악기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멋있는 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참 신기할 따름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연주를 해주신 김민희 씨는 잠깐 프로필을 좀 말씀드릴게요. 한양대학교 대학원을 수료하셨고요. 현재는 광주시립국악관현악단 차석 단원이십니다. 네. 자, 조금 인터뷰를 좀 해보고 그 다음 곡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해금. 이란 악기가 그렇게 흔한 악기는 아닙니다. 예전에 이제 드라마에 나와가지고 갑자기 인기를 확 얻었었는데요. 이 많은 국악기, 그리고 저도 판소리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만 처음에 어떻게 시작을 했는지가 굉장히 궁금해요. 저는 노래자랑 나갔다가 시작을 했어요. <laughs> 노래자랑에 그냥 가요 부르러 나갔다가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우리 김민희 씨는 어떻게 이렇게 매력적인 해금이라는 악기를 처음 만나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어릴 때 저희 친할머니가 진도분이셔가지고 어릴 때부터 국악 한마당을 그렇게 들었어요.
아, 아이고,
이렇게 듣고 자라다가 이제 우연치 않게 예고에 진학하게 됐는데 이제 작곡으로 들어갔는데 해금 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렇게 전공을 바꾸게 됐어요.
아, 고등학교 때 바꾸신 거예요?
예, 들어가가지고.
맞아요. 고등학교 이제 예고를 들어가서 그때 전공을 바꾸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이제 멘토들이 딱딱 얘기를 해줘요. 너는 이 악기가 좀 맞겠다라고 이제 그때 김민희 씨도 바꾸게 되셨군요.
예.
아이고, 할머니도 잘 만나셨고 고등학교 스승님도 잘 만나셨네요.
예.
예. 지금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임신 상태인데 임신해 있으면 굉장히 예민하기도 하고요. 좀 짜증도 좀 늘 수도 있고 연주할 때는 몸이 좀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니까 좀 힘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힘들었었는데 우리 김민희 씨도 홀몸인 것처럼 가뿐가뿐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힘들진 않으십니까?
이번 공연을 준비하면서 좀 이렇게 예전보다 더 연습을 많이 못해가지고 그게 좀 심적으로 불안하더라고요.
아, 못해서 그러셨군요.
<laughs> 네.
아이, 너무 잘하셨는데요. 네.
여기 다들 좋으신 분들이 많아졌네요.
<laughs> 아니, 그러면 지금까지 공연 많이 하셨는데 가장 힘들었던 공연이 있다면 어떤 공연일까요?
네. 힘든 공연.
오늘입니까? <laughs> 아,
오늘은 좀 속하지 않나. 마음대로 이제 연주가 되지 않을 때, 음악이 제가 원하는 것처럼 안 될 때.
네. 그러니까요. 예민하다니까요. <laughs> 제가요, 예전에 이제 광주시립국악관현악단의 정기 연주회를 보러 갔었는데, 그때 가야금 병창은 흔하지 않습니까? 가야금 연주자가 병창하는 거는 뭐 흔한 일인데, 다른 악기들이 병창을 하는 거는 정말 흔하지 않아요.
근데 해금 병창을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해금 연주를 하면서 노래를 같이 하는 건데 그거는 정말 광주에서는 저는 처음 봤어요. 근데 그 연주하신 분이 바로 김민희 씨였습니다. 아니 근데 노래도 어찌나 잘하시던지 너무 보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는데 그 공연을 준비하기까지는 정말 쉽지 않은 결론이었을 것 같아요. 결정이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런 결정을 내리셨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 그 스승님께서 그 곡을 했는데 제가 너무 한눈에 반해가지고 무리하게 그 곡을 <laughs> 제가 시도를, 메나리라는 곡인데 그 메나리 있죠.
아, 그 곡이 어떤 곡이었죠? 메나리. 예.
따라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띠리리 아무렴 뭐 한오백년에 나오는.
<laughs> 아, 이런 거.
예.
이제 좀 얼굴이 두꺼웠죠. 그때 제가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하셨어요?
이제 와가지고, 네?
어떻게 하셨어요? 아, 조금만 좀 들려줘 보세요. <laughs>
근데 그 악기 하는 사람이 그 구음을 한다는 자체가 굉장히 부담이
아니 근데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아니에요.
아니 어떻게 해금하시는 분이 저렇게 잘하실까? <laughs> 그 메나리 조금만 들려주세요.
아, 나, 이 정도?
오! 잘한다! <laughs> 아니 잘하시죠? 네. 이거 조금만 들어도 지금 딱 알겠죠? 네. 이제 더 듣고 싶지만 더 들으면 너무 긴장해가지고 여기 택이 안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요 정도만 듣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은 나중에 또 관현악단 뭐 협연이 있을 경우에 그때 오셔가지고 좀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자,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마지막 순서는요. 오늘 무대를 아주 멋지게 장식해주신 가야금 연주자 김하나 씨와 우리 김민희 씨가 합동 공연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해금과 25연 가야금을 위한 방아타령이에요. 경기민요 방아타령을 아십니까? 어기야디여 차 어야디여 어기어 차 뱃노리가 잔다. 어이야디야 어기야디야 어기야디야 에 어야 에 어야더야 어이야디야. 자, 이겁니다. 자, 이게 <laughs> 아니네? 아니네요? 저는 <laughs> 가만히 있어봐라. 방아타령이었는데 저는 뱃노래를 불렀네요. 그러네. 방아타령 어떻게 하죠? 패스, 패스. 방아타령 들어보세요. 아, 아시고 웃으셨군요. <laughs> 나는 좋아서 웃는 줄 알았더니. <laughs> 제가 이렇게 어문 소리가 가끔 나올 때가 있어요. 방아타령 한번 들어보십시오. 제가 듣고 난 뒤에 기억에 나면 그때 조금 불러드릴게요. <laughs> 자, 굉장히 흥겨운 곡이니까 25형 가야금과 해금으로 들어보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